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52장입니다. 구약 성경 1139쪽 예레미야 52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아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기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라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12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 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 간 자가 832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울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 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예레미야의 마지막 장입니다. 52장까지 이루어진 이 예레미야의 긴 말씀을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묵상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조국 남유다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을 받고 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자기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선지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미 34장에서 말씀을 묵상한 대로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때가 되면 망하게 될 것이다. 참 안타까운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39장에 보면 이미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그 시드기야가 사로잡히고 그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리고 그와 함께 있었던 그 신하들이 죽임을 당하는 처참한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은 두 눈을 빼앗긴 채 비참한 모습으로 쇠사슬에 끌려 이제 바벨론으로 가는 그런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미 39장에서 유다가 멸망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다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기록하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46장부터 51장까지 우리가 묵상한 대로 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열방에 있는 10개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가 선포했었습니다. 애굽은 남쪽에 있었던 가장 강력한 세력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심으로 북동쪽에 있었던 바벨론은 역시 가장 그 근방에서 강력한 세력이었고 또 직접적으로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그런 강대한 제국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열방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주권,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 이후에 이미 39장에서 언급했던 남유다의 멸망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끝부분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망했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참으로 암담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한 줄기 빛을 비추어 주시는 그 소망을 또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시드기야가 21살이 되었을 때에 왕이 되었고 그는 11년을 통치했다 했습니다. 자, 본문 1절 말씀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아멘. 11년 동안 왕으로서 그는 통치했습니다. 그러나 11년 되던 그 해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남유다가 망하게 되죠. 그리고 그는 비참하게 끌려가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짓 선지자들은 시드기야에게 달콤한 말을 했었죠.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예레미야가 오히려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누가 진짜 선지자인지, 누가 가짜 거짓 선지자인지를 분별하는 이 분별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시드기야를 비롯한 남유다가 망하게 되었는가? 그 이유를 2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아멘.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야김은 하나님 앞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대신에 우상을 섬기며 자기 욕망을 따라 그렇게 살았던 왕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행위를 본받았다. 성경에서 훌륭한 왕을 일컬을 때는 늘 저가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본을 본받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거죠. 누구를 본받고 사느냐, 여호야김을 본받을 것인가. 또 북이스라엘의 왕에 있어서는 여로보암 그리고 아합, 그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악하고 악한 왕들의 이름들로 기록됩니다. 그런데 다윗 혹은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왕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던 왕들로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누구를 본받느냐? 우리 주변에 본받을 만한 영적 멘토가 있다고 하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나는 누구를 모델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델 중에 모델이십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정확한 것이죠. 그러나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든 또 내가 아는 사람들 가운데에 누구를 본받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의 자녀들에게 영적 멘토가 될 만한, 좋은 본이 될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비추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의 행위를 본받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우리가 이런 평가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3절 말씀, 우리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아멘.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인하여서 나라는 망하게 되고, 또 시드기야는 비참한 그러한 현실을 눈앞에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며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심판의 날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 반면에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구원의 날도 역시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시련을 당하기도 하고 박해를 겪기도 하고 고통을 당하면서 그 십자가를 묵묵히 걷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육체의 생명을 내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날이 있음을, 그날 역시 구원의 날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있음을 분명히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4절 이후를 보면 참 급박했던, 긴박했던 그 마지막 멸망 당하는 그런 장면들이 잘 기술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9절, 10절, 11절, 9절, 10절, 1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결국은 예레미야가 선포한 대로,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된 것 아니겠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꼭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라 하는 것이죠. 12절부터 23절까지는 예루살렘 성읍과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의 왕궁이 완전히 파괴되는 모습, 그리고 바벨론 군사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귀하게 여겼던 그러한 성전 안에 있는 놋그릇들, 금그릇들, 은그릇들, 이러한 기구들 다 빼앗아가는, 모든 것을 빼앗기는 그런 장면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본문 13절 말씀, 14절 말씀, 13절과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아멘. 13절 초반에 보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귀하게 여겼지만 그러나 실제 그들의 속내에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없이 살았던 그 성전이 때가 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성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신자들의, 그리스도인들의 내면 그 마음이라는 겁니다. 왕궁, 화려한 왕궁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데 때가 되면 다 무너질 날이 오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제 24절부터 30절까지의 내용은 또 다른 그 유대의 고관들, 사람들이 끌려가는 모습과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그런 숫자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BC 597년에 3023명이 끌려갔습니다. 이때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BC 586년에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했고 823명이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BC 581년에 745명, 그래서 전체 4,600명이 끌려갔다. 그런데 여기 4,600명은 부녀자들과 아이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빠진 주요 인물들의 그 숫자가 4,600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31절부터 34절까지는 다시 시드기야 전의 왕이었던 여호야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보면 31절 말씀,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 주었더라. 왜 갑자기 남유다도 망했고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잡혀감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는데 먼저 끌려갔던 여호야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37년을 감옥에 있었는데 전혀 일어날 것 같지 않는 일이 일어났어요. 에월 므로닥이라고 하는 왕이 느부갓네살 그 다음에 왕인데 이 여호야긴 왕을 풀어준 거예요. 그리고 자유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많은 곳곳에서 끌려온 다른 나라의 왕들이 있는데 그 왕들보다 이 여호야긴을 높여주고 왕 앞에 식탁에서 음식을 먹게 하셨다 하는 거죠. 33절과 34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죄수의 의복을 벗기고 새로운 옷을 갈아입혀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저 먼 바벨론 그 땅에서 일어난 이 여호야긴의 일을 통해서 한 줄기 빛을, 소망의 빛을 비춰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완전히 멸망으로 끝나게 하지 아니하시고 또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소망의 약속, 소망의 빛을 비추신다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한 뜻대로 사는 가운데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영적 모델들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살 뿐만 아니라 우리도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시마다 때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완전히 끝난 것 같은 그 인생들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소망의 말씀을 주시고 또한 빛을 비추어 주신다. 우리의 빛이신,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의지하며 이 캄캄한 세상, 어두운 세상, 험한 세상 속에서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52장 말씀을 묵상함으로 예레미야를 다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내 생각과 현재 상황만 바라보면서 세상 가치와 내 판단으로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다 할지라도 말씀 붙들고 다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어두움 가운데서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지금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당면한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지도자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잘 판단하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로 잘 맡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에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르신들과 환우들과 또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60주년 창립 기념 주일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우리 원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우리 교회가 더욱더 새로워지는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곳곳에 나가 복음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예레미야 52장 말씀을 묵상함으로 또 예레미야를 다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려웠던 시절 예레미야를 불러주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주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악한 왕을 본받고 그의 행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결국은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누구를 본받을 것인가? 나는 누구를 본받고 살아가는가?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좋은 영적 멘토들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 우리가 본받을 만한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견고해지고 성숙해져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영적 멘토와 같은 영적으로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유다가 망하고 시드기야가 포로로 끌려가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아픔을 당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런 암흑의 상황 속에서도 또한 여호야긴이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자유를 누리며 또 회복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면 다시 한번 그들을 소망의 길로, 구원의 길로, 빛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이 남유다와 같은 상황, 또 여호야긴 같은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